어때요? 무슨 격이야 이거는? 월지는 뭐야? 정인인데 무슨 격이야? 뭐가 투관됐나? 에? 무병갑 중에 뭐가 투관됐어?
상관,
무토가 됐죠? 이게 뭐야?
무토.
상관 아이가. 이 양반 상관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맞
무질서하고. <laughs> 격 자체가 무슨 상관이야? 하토 투출 상관이다. 응? 그죠?
네.
특히 하토 상관은 알죠? 자기를 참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막 뱉어버려요. 하거나 밤에 잠이 안 오는, 자기가 참지를 못하는 거야. 요즘 보니까 <laughs> 자유한국당의 그 뭡니까 원내 대표하고 있는 나경원 의원하고 막 둘이 완전히 좀 치열하게 싸우고 자기 동생하고 싸우고 이번에 완전히. 그리고 보세요. 이분은 여기 거 보세요. 우리 아까 이야기했죠. 편인성. 그죠? 편인이 있단 말이에요. 예술성. 그죠? 순발력, 아이디어. 근데 이 사주는 어떻든 간에 상관격이라 결정났다. 그럼 상관격은 뭐를 다스리나 우리 논리대로 하면?
정인.
그렇죠. 정인으로 다스린다. 편인 정인으로. 그죠? 맞지?
예.
정인 편인. 이게 뭐야? 상신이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이분은 뭐야? 편인 정인 월지에 다가 있잖아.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 지금 뭐가 있습니까? 이 사람 내면에 엄청나게 끓는 강이 있어요. 뭡니까?
병, 급제사야.
겁재. 이게 중요합니다.
급제사야.
그러니까 사주 분석할 때 이런 걸 분석해야 돼. 겁재가 장생지에 앉아 있잖아.
예.
겁재가 강하나 약하나? 강하죠. 이 겁재는 한마디로 파이터 기질이죠. 파이터. 파이터 기질입니다. 맞지? 그래서 겁재가 있는 사람이 싸움을 잘해. 한번 해볼래? 건들면 그냥 끝까지 하는 거예요. 그것도 특히 하토상관이죠.
음.
그죠? 그것도 상관이 지금 몇 개야? 상관들. 그래서 이 사주는 청상, 요렇게 편인의 어떤 예술, 미술, 이런 거 아이가? 예체능계, 순발력, 임기응변, 시대적 변화, 유행, 유행을 찾아내는데 아주 민감한 사람 아닙니까? 그죠? 근데 뭐가 발달됐나 이 사주에 여러분 보시기에. <coughs> 사주를 한번 봐봐요. <coughs>
식상인.
하하고 토가 엄청나게 발달됐잖아. 사주가 어때? 다 건조한 에너지밖에 없잖아 지금.
음,
그거 어떻게 했어? 기질이 담아둘 수 있나 없나?
없어요.
에? 절대로 담아주기 건들면 하얗고야. 그죠? 조로 봤을 때 뭐야? 거의 다 건조한 에너지다 말이야. 응? 그럼 안 물어보자. 그럼 이 사주에 써야 될 글자가 뭐야? 목이죠? 목이, 근데 이 사주가 지금 많은 게 또 뭐야? 이 사주가 이분의 성향도 우리가 보면 느끼겠지만은 뭐가 발달됐나?
식상고.
뭐가 그래 호기심 많고 관심 분야도 많죠. 식상과다 이거 식상과다. 식상과다 건들면 피곤하죠. 응? 우스갯소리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식상 많다는 사람은 호기심 천국이라잖아. 응? 관심 분야가 어때? 다양하죠? 그 다음에 관사를 어떻게 하노? 무력화시키죠.
음.
그죠?
네.
관사는 뭐야? 조직이잖아. 룰. 그죠? 관이 있나 없나? 전혀 없죠.
없습니다.
지금 시가 뭔지는 몰라. 우리가 추리해봐야 되는데. 그죠? 근데 지금 이분이 돈에 대한 게 엄청나게 많은 것 같더라고, 욕망이. 그렇죠?
음.
본인은 표현할 때 어때? 막 자기는 사회한다지만은 내가 보니까 아닌 것 같아. 어때, 여러분 생각에는? 진정성 말이야.
네, 절대 안 해가지고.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이 왜 그렇게 해서 하트 상관이야. 말은 지금 어때? 현란하잖아. 그죠? 근데 이게 왜 아니라는 겁니까? 운세를 한번 봅시다. 어때요? 무인, 기묘, 그 다음에
경,
경진. 아유, 돈 되네. 신사, 임오,
이모, 개미.
계미. 지금 이분이 갑신대운이야. 자, 갑은 뭐야? 정인이죠. 이게 정재가 왔다. 대운 한번 찾아볼래요? 몇 살부터 왔습니까? 갑신이.
오십육.
지금 이분이 육십다섯 살이죠?
예.
그죠? 이 정인이 왔다는 것은 사회적 지위와 명예가 왔던 거죠. 그죠? 에? 맞지?
예.
근데 문제는 이게 문제인 기라. 지금 신대운이야. 맞죠?
네.
신대운. 그 다음 대운도 별로 안 좋아. 왜? 을로 들어가거든. 세상에 대한 고뇌를 많이 깨닫게 될 겁니다. 이 사람은. 편인, 고독, 아픔, 은둔 아이가 어디 갇혀 있어야 되잖아. 갇혀 있어야지.
아니, 편인이 오면 같이 있어야 되잖아. 정인은 어때? 세상에 내 이름을 알린다, 이거 정인은. 그죠? 아니, 그렇잖아. 이 상신이 드러났잖아.
네.
드러나니까 상관을 컨트롤 했잖아.
네.
오늘 배웠잖아.
네.
상관은 뭐가 있어야 돼?
정인.
인.
정인. 이 정인이 월지에 있었는데 뭐가? 드러나붙잖아. 그죠? 자평으로 볼래? 제가 한번 볼래요. 그 명리보감에 오십육 정확히 몇 년도부터 출발했는지 한번 보세요. 편인의 상관이니까 이 사람의 어떤 현란함, 임기응변과 그 순발력, 그 표현력이 이 순간머리가 장난이 아니잖아. 근데 편인은 단점이 뭐야? 결국 지발등 찍는 거예요. 편인은 기만이단 말이야. 예? 자, 이렇죠. 이게 지금 대운이 보면, 예? 이 보이죠? 대운이 보면 이천십일 년 팔월 이일부터, 예? 정인이 들어왔어. 이천십일 년 팔월부터 사회적 명예가 더 날려진 거죠. 네트워크가. 예? 근데 이분이 지금 문제가 뭐야? 이천십육 년부터 뭐가 왔노?
신 정재되고.
재가 왔죠. 그럼 뭐 해야 되노? 인신, 이게 소위 말하는 탐재, 개인운이죠. 뭐야? 재를 탐하다가 명예가 붕괴되고 있죠. 인신충이잖아. 그러면 이 상관을 받쳐주고 있던, 조절하고 있던 정인이 어때? 이 정화는 뭐가 가장 지존이에요? 이 정화라는 글자는 말이죠. 갑목이 넘버원입니다. 그 다음에 경금을 쓰고 막 그래요. 이 정화는. 그죠?
네.
근데 이거 어떻게 됐노?
아, 인신충을 하나요?
인신충을 하면서 여기 있는 지장간에 있는 게 다 튀어나와 버린 거다. 상관도 튀어나오고 겁재도 튀어나온 거야. 겁재는 누구야? 자기 형제, 라이벌, 투쟁 이런 게 막 튀어나오는 거라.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이분은 지금 다음 달에 또 무슨 운이 오노? 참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식상, 상관운이 오죠. 사월 달에. 뭔가 담아두지 못해가 또 자기 스스로 이겨내질 못할 거야. 열받아가지고. 그 옆에서 건들면 뭐해? 같이 막 또 붙는 거야. 예? 다음 달, 그 다음 달 계속 응?
그리고 사오미로, 진 사오미로 갈수록 점점 더 하겠네요. 더 건조해져가.
그 지금 뭐 어제도 아까 보니 오다 보니까 뭐 또 나경원 씨하고 막 자기 아버지 언급했다고 감히 예상하면서 이 그러니까 동료 의원한테 하지 말아야 될 언어들 있잖아.
예.
그런 거 뭐 생각도 없어. 뭐 감히 네가 뭐 해서 <laughs> 이게 완전히 그 왜 그렇게 했어? 특징이 뭐야? 화토 상관의 특징이 그래. 그래서 상 보통 상관 중에 가장 조심해야 될 게 화토 상관이야. 말을 조심해야 돼. 화토 상관 담아두지 못하기 때문에. 응?
안 그런데.
이주 화토 상관.
그래서 이제 이분은 사실은 뭐로 가야 됩니까? 저는 공직으로 가면 안 되죠. 식상이 저런 많은 사람은 공직으로 가면 안 되죠. 관을 무너뜨려 버리잖아요, 질서를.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배우는 게 뭐야? 식상과다는 뭐다? 관사를 무력화하는 거 아이가? 그죠? 맞지?
네.
관살이 뭐야? 사회의 헌법, 질서, 준법 이런 거 아닙니까? 이런 걸 허물어뜨려 버리잖아. 맞죠? 그래서 제가 이래 보니까 제자 중에 너무 이 식상 많은 사람 옛날에 봤는데 <laughs> 제자 중에 정신이 없어, 정신이 없어. 응? 컨트롤이 안 돼. 그래서 관인이 있어줘야 돼. 응? 이 재능을, 이, 이, 이분의 재능이 현대 편인의 상관, 이 타의 추종을 불허하잖아. 그러니까 네이미스트로서는 탁월한 분이죠. 예수를. 탁월하지 뭐. 딱 대중을 희한하는 타고났다 하잖아, 자기가. 딱 받고 빨리 탁탁 뛰면 탁월하지. 편인의 식상관. 전형적으로. 우리 이제 이분 사주를 제가 아, 연구를 해보니까 아, 충분히 이해가 되죠, 우리는. 예? 저분이 왜? 이거 또 뭐가 있노? 기만이 숨어있노. 사실 지장간에 또 뭐가 숨어있노? 편인이 몇 개나 있노? 무려 세 개죠. 이렇게. 그죠? 자기 생각, 이, 이게 기만이 어때? 편인은 결국 뭐야? 다양하게 전략적 머리를 쭉 해놨는데 이 운이 안 좋으면 뭐 되노? 드러나 버린 거야. 그래서 이분은 다음 대운이 어때요? 이제 좀 있으면 오죠?
을유대운.
그죠? 을유 때 어떻다? 편인 때. 편인 때는 뭐야? 속세를 벗어나야지.
수분집.
어디 갇혀있는 거. 속세를 떠나서 절에 간다든지, 속세를 떠나서 어? 어디 갇혀있다든지. 그 다음에 어때? 해고를 하는 해 아닙니까? 해고. 그죠? 과거를 되돌아보는 상황, 자기를 되돌아보는 상황, 이게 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대강 감 잡았죠?
네.
응?
그러면 정권이 바뀌는데, 정권이 바뀌어가지고 이 정권 하에서는
굉장히 위험하지, 요때.
까망소 안 간다는 말이야. 이천이십일 년 정도 돼야지.
그러니까 대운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들어오죠. 이게 을목 편인이. 이분은 아마 이때 굉장히, 이, 그죠? 고뇌를 많이 겪을 겁니다.
외국으로 나를 날리는 모양.
응?
외국으로 나를 모양.
근데 이 지금 보면 장띠가 워낙 능해가지고 이 누구 이, 이 머리를 누가 잡겠어? 웬만해서는 못 잡아내. 보통 현란한 게 아니거든.
박지원이도 내가 건드리는 게 아닌데 잘못 건드렸다.
<laughs> 이 건들면 안 되지. 벌떼잖아. 벌, 이 벌집이에요. 이거. 그죠? 식상 발달되고 핫도 상관 이거. 어우. 그것도 또 투쟁성이 강한 겁재까지 숨어 있잖아, 암장들이. 응?